다음 가볼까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진짜 가장 가장 좋아하는 영국이나 아니면 미국 쪽에 남부 쪽에 이 바나나 크림파이에 대한 이 guilty pleasure는 정말 끝판왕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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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로 이거예요. 여기 best, best of best, best of best, best, best!
잠깐. 아, 근데
Where do I begin? I'm sitting here jaded. Yeah, I fell asleep with the makeup still all on my skin. Wide awake again. I'm praying I make it. I'm stepping the 12, but it's somewhere I've already been. Diamonds won't fool me, 'cause I'm too far gone. So no more I love you. It's too easy to.
사랑스럽다, 사랑스럽다.
혹시 요즘 너무 우울하거나 기분이 안 좋거나 다운이 될 때 그냥 시키세요.
응? 응. 아, 아, 아.
그냥 시켜봐요. 먹으면 돼요.
그래요?
예.
얼마나 맛있어, 이거?
그냥 기분이 그냥 붕.
요거보다는 가시죠.
아, 이거는 이게 커팅이 아니고 그냥 부셔져요.
어.
이게 그냥 이렇게 떠먹는 그
여기 연유 흘러나오는 이 비주얼, 전 봤어요. 바나나와 크림과 초콜릿과 이 연유 크림의 조화.
응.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아.
원래 이렇게 막
너무 행복하다. 이거는 너무 행복한 맛이야.
한 입 컵 막 이렇게 먹었잖아요. 이거는 그냥 조금씩 그냥 먹어야 돼요. 이렇게 느끼면서.
여기 카라멜을 직접 만드시네요.
아, 근데, 네, 카라멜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네, 직접.
와.
그렇죠. 이 카라멜이 특이해요.
바나나와 이 카라멜의 조화가 엄청나다. 호박은 약간 요렇게 들어왔다면, 얘는 막,
그쵸? 바로 그냥 때리죠.
막.
그리고 저는 이 스콘을 꼭 먹어보고 싶은 게,
아, 이거 정말 저 먹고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왜요?
그 정도로.
네.
이게 비주얼이 약간 돈가스 비주얼이네요. <laughs> 돈가스에 돈가스 소스.
아, 근데 먹으면 약간 저는 좀 충격적이었어요, 맛이.
그 정도예요.
왜요?
허더더더더 이렇게 먹었어요. 정말 맛있어서. 허더더더더 이렇게 먹었어요. 정말 맛있어서. <laughs> 집에서 혼자 허더더더 이렇게 먹었어요. 맛있어가지고.
거의 보통.
먹고 진짜 사장님, 네.
아,
저희 할라피뇨
할라피뇨 잼이요?
이거는 약간 맵단짠을 의도한 건데요.
맵단짠.
맵단짠.
네, 스콘이 너무 달아서 끝까지 먹으면 조금 물려요.
네. 네.
그래서 약간 맵고 달고 짠 잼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어.
아니, 저는 잼을
만든 거거든요.
아, 직접 만드신 잼이에요?
되게 좋아하는데 할라피뇨 잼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드셔보세요. 되게 모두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아, 이거 나 어떡하지? 이거 비염 낫겠는데, 날라가겠는데, 오늘. 아, 조금 더. <laughs> 저부터 가겠습니다. 나 할라피뇨 조금만 더 해주세요.
네. 아, 더 드릴까요?
네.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아, 갑니다.
어, 다 부셔졌나?
벌써?
와!
그럼 저도 듬뿍.
와, 이 조합 뭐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신는 스파게티 먹었을 때 할라피뇨랑 섞었을 때 맛있는 거. 그거야. 어?
어, 어, 음.
허리 왜 썼어요?
오, 너무 맛있어요.
야, 대박이다. 잠깐만. 나 이거 조금만 더 발라줘.
내가 가지고 있어.
야, 이거.
저기 있다.
아, 맛있죠?
와, 진짜 최고다.
어떻게 이런 조화가
어,
와.
나오지? 스콘이 가지고 있는 이 약간 퍽퍽할 수 있는 맛이 카라멜이 이렇게 촉촉하게 입안에 버무려 주면서 버터가 풍미감을 확 주면서 느끼할 수도 있는데 뭐 신개념이에요.
와.
뭔가 셰프의 킥이 여기 있네요.
진짜.
야.
할라피뇨 잼이.
야, 이거 최고다. 지금 세 개를 먹었는데 하나 정도는
물리지가 않아요. 너무 맛있다.
나 이 집 사랑해. 이 집 사랑하고 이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
너무 맛있어요. 인정. 두 분이 너무 맛있는 집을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아, 너무 부담돼.